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 금요일. 바르게 믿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 디모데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빕니다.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나면서 일러준 대로 에베소에 그대로 머물러 있기 바랍니다. 에베소의 몇몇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으니 그곳에 머물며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었으면 합니다. 그들이 사실이 아닌 이야기와 끝없이 이어지는 족보 이야기에 집착하지 않도록 그들을 타일러 주십시오. 그런 것들은 쓸데없는 말싸움이나 일으키며 하나님의 일에는 전혀 유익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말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사랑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사랑은 깨끗한 마음으로 옳다고 생각되는 일들을 하며 진실한 믿음을 가질 때에 생겨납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아무 쓸모없는 것들에 정신을 팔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 되고 싶어 하지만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사람이 율법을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바울은 아들처럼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바울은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잘 이끌어주기를 바랐어요.
에베소 교회에 몇몇 사람들이 와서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면서도 족보처럼 중요하지 않은 문제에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깨끗한 마음과 바른 행동, 진실한 믿음을 통해 사랑을 실천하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배우고 믿으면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유익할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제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마음과 바른 행동, 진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